반대가 좀 많아가지고, 반대가 아니라 욕심들이 많아가지고 <clears throat> 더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해가지고 무산됐지.
어, 어, 음.
왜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나이 들고 그런 사람들이 해가지고 이렇게 막 욕심내고 경리단길처럼 어, 어,
아까 욕심 엄청 많이 부려갖고 재개발 무산됐다. 뭔 소리야?
다 재벌들이야.
어휴, 응. 카메라 너무 의식하는데? <laughs>
No, no problem.
오늘 너무 더운데?
어, 덥지. 여기가 해방촌의 중심. 여기서 오거리.
오거리, 해방촌. 근데 왜 해방촌이야, 여기?
저 옛날에 피난민들이 왔대. 피난민들이, 북한 피난민들이 와가지고 정부에서 거주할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에서 그냥 살게 해줬대.
어. 어.
그때 피난민들이 다 여기 산 거야. 지금 대박 났지.
뭔 소리야? <laughs>
다 재벌들이야. 지금 나이들이 팔십 대. 그냥 그때 돈 싸게 줬대. 싸게 줘가지고 다 이게 살게끔 해줬는데.
아무튼 그때 뭘 사든지 다 뭐 지금은 대박 났지.
그렇지.
근데 그때까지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?
어.
원주민들이 있어?
많지.
많아, 여기?
이십 년 전에 여기가 재건축하면 내가 재건축한다고 재개발한다고 다 했었는데 이 할머니들 반대가 좀 많아가지고, 반대가 아니라 욕심들이 많아가지고 <clears throat> 더 좋은 조건을 제시를 해가지고 무산됐지.
어. 어. 다, 다 반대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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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때 집값이 많이 뛰었지.
하고 사업성이 안 돼서 그냥 무산됐구나. 그럼 지금 뭐 신축하거나 리모델링 하거나 이런 데 현장 꽤 있어?
아니, 이해 안 가는 게 지금 오세훈 시장이 용산 재개발한다고 미, 그 민주당 정권에서는 늦었잖아.
어. 어. 어.
뭐 용산 뭐야, 박원순 시장이 뭐 환경 해가지고 그랬잖아.
음.
근데 오세훈 시장이 발표한 다음부터 아니 있는데 계속 이 재, 재건축을 해.
어.
재건축을. 난 그 이유를 진짜 모르겠어. 지금, 지금 좀 있으면 소개해 줄 건데 재건축하는 데 굉장히 많아 지금.
그러니까 어떤 허가 제한이나 이런 게 아직 안 돼 있으면은 그냥 다 할 수 있는 거야.
왜 그러지? 리모델링. 근데 반대편은 고도 제한 풀어줬는데 이쪽은 고도 제한 안 풀어줘가지고
여기가 지금 바로 남산 순환도로 밑에잖아.
어, 서울길.
어, 바로 순환도로이기 때문에 여기 고도 제한을 만약에 풀어준다 해도 몇 메다 안 풀어줄 것 같아. 저 밑에도 풀어준 데가 많이 안 풀어줬어.
그래가지고 옛날 저기 북한숲인가? 거기처럼 여기는 리모델링 해가지고 돈 많은 사람들이 집을 몇 채 사가지고 이게 용산공원 되면은 쫙 세우는 거지.
음. 어, 어. 아, 그냥, 아, 있는 사람들 부촌을 그렇게, 어, 저층 주거지로 해서,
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. 어, 어, 어. 어, 층을 올리는 거. 솔직히 나도 좀 되면은 집을 지금 삼 층인데 한 오 층 정도 지어가지고 분양하면 되잖아.
어, 어.
분양하고 그 건축비
여기 해방촌 몇 년이나 살았어?
이십 년 되지.
이십 년. 그 이십 년이면 뭐 역사를 다 알겠네.
어, 그때 살 때가 팔백만 원?
팔백?
지금 평당 사천? 용산 그 뭐야 집값 부동산 다 떨어졌잖아. 근데 여기하고 강남하고 몇 군데 세 군데인가 투기지역으로 돼가지고 대출도 안 되고 안 떨어져.
어, 어. 어, 용산 좋지 뭐.
계속 올라가고 뭐 그러더라고.
서울의 중심.
자, 동네 구경 좀 하자고.
이게 녹지축이야. 이 도로 쭉 녹지축인데, 녹지축이 뭐냐면은 용산공원하고 남산하고 이어진 도로.
어, 어, 뒤에 남산이 있으니까.
여기가 다 상가라서.
나중에 이제 신축을 할 때 그 녹지 축에 맞는 어떤 건축 계획을 제안을 아마 걸어놨을 거야.
그렇지. 해방촌 시장이라 해가지고 여기를 다 리모델링을 해.
이십 년 찐 여기 주민으로서 재개발이 어떻게 될 것 같아? 어떻게?
대, 대지.
전체적인 재개발. 뉴타운식으로.
어, 대지.
돼?
저기 남산 꼭대기 올라보면은 이 지역만 딱 안 돼 있어.
어. 어, 여기만 안 돼 있어?
양쪽 다.
음, 저기, 이 경리단길 저쪽하고?
오른쪽 숲대랑 여기는 무조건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.
아니, 이제 되긴 되는데, 과연 이제 높이를, 높이 고도 제한을 어떻게 풀어줄 것이냐, 그게 문제지. 그게 사업성하고 관계되니까.
그래서 뭐 지금 뭐, 뭐 저기 뭐 용산 미군기지 그 올라오는데 플랜카드 걸어놨는데 뭐 고도제한 이쪽도 풀어달라고 하더라고.
어, 어, 어. 근데 완전히 풀어주진 않을 거야. 그거 여기 풀면은 줄줄이 이 밑으로 다 풀어야 돼.
그러니까.
저 한남동 거기까지 다 풀어줘야 돼. 그럼 지금 한남동에 그 뭐 일 구역부터 오 구역까지 재개발 그 뉴타운 있잖아.
어.
거기도 지금 높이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거든.
음.
근데 아직 안 풀어줬어.
아, 그래서 내 생각은 그래. 아니, 남산이 가깝고 중심이잖아.
음.
여기서는 강남, 종로, 명동 다 십 분 거리야.
아, 그렇긴 하지.
다 십 분 거리.
강남은 십 분에 못 가지.
고속터미널까지 십오 분.
아, 그래? <laughs> 안 막힐 때.
아니, 버스 타면 다 진짜야.
아, 버스 타면?
다리 하나 건너면 되거든.
여기는 아무래도 남산 최근접지라서 저층 주거지로 개발을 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드네.
이 카페도 리모델 한 거야. 창문 다 벽 허물고 안에 허물고 카페로 만들어버린 거야.
여기 카페야 지금?
어, 카페. 손님들 많아.
근데 뭐 한 게 없네.
안에 다 트고.
내부 인테리어만 조금 했나 보네.
어, 그렇지. 한 여기는 계획이 발표됐잖아. 근데 돈을 들여. 그게 투자금 더 회수하려는 나중에 보상금이 더 나온다며. 왜냐면 이해 안 가잖아. 가만히 갖고 있으면 될 건데 계속 새로 진다니까.
아니 근데 재개발이 된다고 해도 발표 나와도 최소 십 년 걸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장사는 해야지.
리모델링으로.
뭐 상권이 좋으니까.
외국인들이 많지.
여기 게스트하우스 이런 것도 꽤 있을 것 같은데?
게스트하우스 놓고 외국인들이 다른 데 오면 쪽팔리니까 같이 모여 살아, 여기서.
어. 전세 얻어서?
월세도 싸. 왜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나이 들고 그런 사람들 해가지고 그렇게 막 욕심내고 상권만, 상권도 그렇게 이제 경리단길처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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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까 욕심 엄청 많이 부려갖고 재개발 무산 됐다.
아, 자, 자식들이, 자식들이.
큰 욕심을 부리는구만. 아, 자식들이, 그치?
저 사람들은 가기 싫고.
여기 내가 들어보니까 후암동 이 남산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 그 지역 자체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다른 데 이사를 잘 안 간다고 하더라고.
나도 살아보니까 이사 가기 싫어.
원주민들이.
아니, 남산 가깝지, 뭐, 산이 이렇게 가까운데 어디 있어. 다른 사람들은 여기가 관광지지만 우리는 아침 산책 어, 건강도 좋고.
어.
그래서 여기는 뭐 재건축 그런 것보다는 그냥 리모델링 다시 짓고 막 그런 쪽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
좀 높이 지어야지.
높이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근데 상권이 너무 조금 새로운 상권이 살아나서 재개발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해.
어, 저쪽 상권이 경리단길인가? 아니 아니.
여기 바로 해방촌? 길 건너서?
어.
어, 저기 길 건너서 경리단.
저기 집주인들이 월세를 높여가지고 망해버렸잖아.
어.
그쪽 얘들이 다 이쪽으로 와.
아, 거기? 상가들?
어, 다 이쪽으로 와.
그치?
이쪽은 지금까지 사람들이 없어질 않아. 이태원 참사 때 좀 없어졌다가 바로 그냥 다 바글바글 또.
주로 그 무슨 가게들이 많아?
술집, 카페.
카페하고 술집?
근데 미국식으로 외국인들이 주인 이게 가게 한 데가 많아.
그건 좀 저 밑에 쪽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어, 밑에 쪽. 어, 밑에 쪽.
어, 저 밑에 쪽에는 외국인 대상 식당들이 많다고 하더라고.
여기, 그렇지. 여기 좀 가면 이태원 클라쓰 단밤 가게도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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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아까 오거리에서 좀 가면은 거기 루프탑.
우리는 칼국수 한 그릇 못 봤어.
밥 먹었는데? 삼계탕.
어, 잘 먹었네, 씨.
근데 갈, 갈증이 짜네.
이거는 신축을 했네.
어, 얘기가 놀랍더라고. 어떻게 이게 뭐야. 공사 장비 차량이,
아, 요 밑에는 이 계단이야? 길이 없어? 오, 계단 같아.
어, 계단이네, 계단. 어, 계단 해가지고 위에서 내려가지고 이게, 어, 여기를 공사를 시키더라고.
와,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. 와, 대단하다.
우리나라 건축 기술은 대단해.
난공사, 난공사. 다 하긴 하지.
다 해.
다 하는데,
근데 여기보다 더 좁은 데도 있어. 이따 보여줄게. 거기도 해.
공사비 차이지. 비용이 좀 더 드는 거, 그거 차이.
아, 그런 게 있구나.
큰 차가 들어와서 한 번에 나갈 거를 작은 차가 여러 번 나가야 되니까, 레미콘이야, 뭐 저기서 이렇게.
여러 번 오는 것 같아. 근데 봐봐. 옛날 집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작잖아.
어, 어.
이것도 똑같이 작았거든? 근데 요즘 공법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으니까 굉장히 넓어 보여. 신기.
여기 이쪽이 북쪽인가 보구나. 저기 확 줄었네. 어휴, 씨, 차 이거 무서워서 어디.
웃긴 게 용산 계획 발표 나고 나서 이렇게 막 지은다니까? 공사기간도 한 삼 개월이면 다 지어버려.
아니, 삼 개월 어떻게 해줘.
육 개월. 웃겨. 계속해, 공사를. 더 한다니까 더 해?
여기 다 땅이 다 이만이만 하네. 고만고만하네, 진짜.
어, 어. 외국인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삼 층 올릴 수 있는 거야?
빨리 좀 와, 좀. 삼 층까지는 다 올릴 수 있어.
이게 일 년 됐거든. 지금 일 년 좀 못 됐는데 옆에 또 짓기 시작한 거야.
아니, 여기 상권이 좋으니까 저렇게 이제 짓는구나.
근데 지금 최근 한 달 사이에 양쪽, 양쪽 두 개 지금 갑자기 지어버린 거야.
상가로도 짓고.
이게 녹지축 해가지고 수용된다고 해가지고 그 길이거든. 최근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많아진다니까. 그러니까 수용 다 밀어버리고 뭐 아파트 세우기는 그러고 그냥 이렇게 재산적 가치 때문에 재건축하는 것 같아.
그 뭐 신축하는 거에 대해서 좀 되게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? <laughs> 어.
왜?
주변에 건물 짓는 거에 대해서 좀 울분을 토하는 것 같은데?
여기는 좋은 게 뭐냐면 옆집에서 타치는 안 해.
민원?
다 그런 것 같다 해가지고. 왜냐면 다 오래된 건물이잖아. 다 빨간 벽돌 안 넣어.
민원을 왜 안 넣어?
전혀 없어.
아니, 그거는 모르는 거야. 속사정.
집주인들이 없거든.
어?
집주인들이 이게 안 살거든.
아.
할머니들만 살고 대부분 다 돈 있는 사람들 뭐 강남.
원래 세입자들도 민원 많이 넣- 아, 이건 뭐 주택 졌나 보다.
어, 어. 지었는데 얼마 안 걸렸어 이것도.
어, 이거 얼마 안 됐네.
아니 굉장히 이만해. 이만한 집인데 이렇게 커진다니까. 왜, 왜 그런 거야?
옛날에는 다 용적률이나 이런 거 다 맞춰서 안 짓고 조금만 졌으니까, 주택을.
근데 빨간 벽돌로 짓는 이유 뭐야?
아, 그거 자기 맘이지.
아니 <laughs> 빨간 벽돌이니까 좀 다 빨간 빛 떨어지죠.
아, 벽도. 여기 또 잠깐 저기서 내려오니까 또 한가하네.
내 꿈도 그거야. 한 옆에 집 사가지고 전원주택 해가지고 올리는 거.
뭐 그것도 좋긴 한데, 근데 교통이 차가.
무지 좋아.
그래? 아니, 이런 지금 경사지에서 차.
아니, 여기서 바로 앞에 마을버스 있고, 녹사평역이 걸어서 십 분, 걸어 십 분.
아, 마을버스.
저기서 굴러가지고 술 먹고 저, 저까지 굴러, 굴러갔어. <laughs> 멈출 수가 없어. 저기 우리 집.
경사 진짜 어마어마하네.
차가 못 멈춰가지고 와가지고 이 박아버렸어.
박았어?
여기 다 새, 우리 집은 새 거잖아.
어, 그러네.
어. 여기서는 너무 전망 좋지 않아? 그래서 이사 가기 싫어. 여기서 리모델링 하지.
옆집 그냥 왔다 갔다 하겠네.
어, 도도가 맞았어. 도도. 우탄 먹고 선테나거든.
해도 돼. 아주 그냥 잘 있겠다, 여기.
어, 우리 엄마가 야, 어쩜 입어? 그러거든. 그러면 아, 쏘리 쏘리.
빤스는 입고 할 거 아니야.
이쪽 외국인들 다 외국인들이야.
살고 있다고 지금?
여기도 다 외국인들, 전부 외국인들. 여긴 집주인이 얘기 없어.